2, 1.
안녕하십니까. AI 종합지 AI넷 뉴스 발행인 박영숙입니다. AI넷 박영숙 TV입니다. AI넷 박영숙 TV는 유튜브 채널이고요. 제가 채널 하나를 더 가지고 있어요. 하이퍼사이클이라고. <clears throat> AI넷 뉴스는 하루에 30개 정도의 기사가 올라갑니다. 25개, 30개 정도의 기사를 올리고, 그리고 오늘 AI넷 뉴스 중에 한 개를 저희가 AI넷 박영숙TV 채널에 올려요. 자, 보시면 오늘은 구글에서 차세대 모델이 제미나이, 그죠? 제미나이 3가 나왔어요. 제미나이, 지금까지는 제미나이 2.5 쓰고 있었는데, 그죠? 제미나이 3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제미나이 3 제가 어제 써보니까 너무 좋아요. 제미나이 3 모델이 전격 공개가 되었다. 이렇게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AI 선두 경쟁이 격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구글, 그죠? 그리고 뭐 챗GPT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들이 지금 6개월에 한 번씩, 2, 3개월에 한 번씩 새로운 챗봇을 내놓고 있어요. 자꾸 업그레이드를 해요. 차세대 기반 모델 제미나이 3가 공개되었습니다. 그런데 추론 성능이 사상 최고다, 이렇게 굉장히 칭찬하고 있네요. 구글이 화요일 어제 자사 최신이자 가장 진보된 기반 모델인 제미나이 3을, 그죠, 공식 공개했습니다. 제미나이 3은 즉시 구글 제미나이 앱하고 AI 검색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사용하고 있으며, 구글은 역사상 가장 강력한 언어 모델, 그죠? LLM, 대규모 언어 모델 LLM이라 그래요. 구글이 가장 강력한 LLM을 만들어서 그것을 제미나이 3로 공개를 한 겁니다. 제미나이 3 지금 이렇게 <laughs> 보시면 이제 제미나이 2.5에서 제미나이 3까지 올라갔습니다. 제미나이. 요게 지금 제가 돈을 주고 사용하고 있는 제미나이인데, 그죠? 제미나이 들어가면 제가 돈을 주고 있으니까 미래TV 영숙박 이렇게 돼 있고, 요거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어요. 보시면 제미나이 Fast도 있고, 그죠? 제미나이 3, 그죠? 있죠? 프로하고 여기에 제목은 Thinking 이렇게 해서 추론 모델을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여기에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델이고요. 제미나이 그냥 들어가면은 제미나이를 만나보세요. 이거는 돈 안 낸 거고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클로드도, 그죠? 클로드도 제가 돈을 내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퍼플렉시티도 제가 돈을 내고 사용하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챗GPT 4, 그죠? 4. 근데 챗GPT 5가 나와가지고 챗GPT 5.1, 5-1을 지금 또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컴퓨터에는 제가 지금 돈을 내지 않는 걸로 오픈해서 제가 기사를 쓸 때에는 적어도 세 개의 물어봐요. 클로드한테 물어보고, 그죠? 챗GPT 5한테 물어보고, 제미나이, 그죠? 이제 3한테 물어보고, 뭐, 퍼플렉시티한테도 물어보고, 이렇게 물어봐서 비슷한 답을 얻으면은 그것은 기사를 씁니다. 그런데 어떤 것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엉터리 같은 기사를 요즘에 미국에 있는 사람들은 신문기사, 박영숙이 쓴 기사는 하나도 안 믿어요. 세 사람 또는 세 개의 AI가 검증해주는 그 기사가 맞다라고 검증해주는 걸 씁니다. 이번에 출시한 제미나이 2.5 공개 이후에 7개월 만에 지금 챗GPT, 그죠? GPT 5.1을 출시를 했어요. 이거는 뭐, 이 구글에서 지금 제미나이 3를 내니까 오픈 AI도 GPT 5, 5.1을 냈습니다. 그죠? 5-1 또는 뭐 5.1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앤드로픽은 이미 제가 소넷 4.5를 쓰고 있어요. 앤드로픽이 이게 지금 4.5고, 그죠? 예. 뭐 이렇게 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다양한 것들을 지금 봐요. 이렇게 나만의 클로드, 그죠? 퍼플렉시티 이런 것을 이제 보면은 매일처럼 이게 지금 한 5, 6개월 만에 확확 뒤집어지니까 GPT-5 프로도 써봤고요. 그죠? 다양한 것들을 많이 써봤습니다. 근데 뭐 한 6개월 또는 5개월 또는 2, 3개월 만에 확 뒤집어 바뀌니까 아, 어느 것이 좋더라 하고 어느 것이 좋아요 하고 나면 한 달 후에 훨씬 더 좋은 게 나오기 때문에 말을 함부로 좋다라고 말도 못해요. 아, 이거 써봤어 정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연구 중심 버전은 제미나이, 그죠? 3 Deep Think도 이 준비를 이미 하고 있는데 아직 안 나왔어요. 이거 나오면은 나오는 그날로 우리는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 모델 공개와 함께 구글은 제미나이 기반의 코딩 인터페이스 구글 안티그래비티도 선보였는데 안티그래비티 뭐 등등 새로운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구글, 그죠? 그 다음에 구글이 제미나이 3를 내자마자, 그죠? 내자마자, 챗GPT는 5.1을 내자마자, 거기에다가 클로드는 소넷 4.5를 얼마 전에 냈고요. 그죠? 클로드도 이렇게 뭐 따라하면서 정신없이, 그죠? 하고 있다. 여기 보시면은 제미나이 3는 시장에서 오픈AI의 챗GPT 5.1과 그 다음에 클로드 4.5와 경쟁 모델로 손꼽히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유튜브나 어디에서 아유, 제미나이가 훨씬 좋아요. 챗GPT가 훨씬 좋아요. 클로드가 정말 좋아요. 이런 이야기하면 저는 웃습니다. 어제는 좋았는데 오늘은 아니야. 내일은 또 아닐 거야. <laughs> 자꾸 새로운 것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새로운 것은 점점 더 조금 더 좋아야 새로운 거라고 내놓죠. 그죠? 그래서 아무튼 구글의 제미나이는 3. 그죠? 뭐 3이다. 챗GPT는 5.1까지 갔다. 그 다음에 클로드가 앤트로픽입니다. 클로드는 소넷에 4.5까지 갔다. 이런 걸 보면은 점점 더 제가 쓰고 있는 기사가 훨씬 더 좋아진다는 거죠. 이런 데에서 기사를 이러이러한 기사로 써줘 하면은 다양하게, 그죠? 내가 물은 거에 대한 답을 얘들이 다 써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은 정리를 하면은, 자, 정리를 할게요. 자, 이제 요게 이제 제미나이 같은 건데, 제미나이 3, 그죠? 제미나이 3 프로 Thinking이라고, 그죠? Thinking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어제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어제 밤 그리고 오늘부터 계속 쓰기 시작해요. 오늘 기사는 전부 여기에서 썼습니다. 어제 나온 거를 오늘 쓴다. 예, 돈을 주고 쓰고 있어요. 저희는 뭐 클로드하고 다 이렇게 합쳐가지고 돈이 점점 이제 조금 싸지긴 해요. 거의 한 7, 80만 원입니다, 월. 이렇게 새로운 것들을 가지고 기사를 썼을 때 여러분들이 더 만족할 수 있도록 이제 알려드리는 거죠. 자, 간단해요. 제미나이는 지금 3 프로, 3이 나왔어요. 그리고 거기에 경쟁하는 챗GPT는 5.1이 나왔고요. 조금 전에 클로드는 소넷 4.5가 나왔어요. 이 세 개가 정말 제일 열심히 지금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떻게 또 바뀔지 몰라요. 어제 나온 제미나이 3이 언제 제미나이 4가 될지, 또는 제미나이 3.5가 되겠죠. 그리고 챗GPT 5.1은 조금 있으면, 그죠? 한 일주일 지나면 5.2가 나오겠죠. 소넷 4.5는 4.6이 나오거나 아니면 5가 나오거나, 세상이 이렇게 거의 하루 만에 또는 2, 3일 만에, 일주일 만에 바뀌어요. 그래서 뭐가 좋더라, 써보니까 뭐가 좋더라, 그런 말 한 사람은 바보다. 그죠? 바보다. <laughs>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세상이 빨리 바뀌고 있다라는 말을 해드려요. 제미나이 3이 나왔다 라는 이야기. 자, AI넷 박영숙TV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